자, 여기 하루 만에 10억 달러, 한화로 1조 5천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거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사람은 전 세계에서 가장 성공적인 금융가 중 한 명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그럼 대체 그 사람이 누구냐? 바로 헤지펀드의 대가라 불리는 조지 소로스입니다. 이 조지 소로스는 1970년에 자신의 헤지펀드인 퀸턴 펀드를 설립했습니다. 이 퀸턴 펀드는 수십 년간 높은 수익률을 기록하며 소로스를 세계적으로 유명하게 만들었고 헤지펀드 역사상 가장 성공적인 펀드 중 하나로 평가받습니다. 소로스는 1992년 영국 파운드화의 약세를 예측하고 파운드화를 매도하는 거대한 포지션을 잡았습니다. 그 결과 영국은 유럽 환율 조정 제도에서 탈퇴해야 했고 소로스는 이 트레이드로 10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영국을 무너뜨린 남자라는 별명을 얻게 되었죠. 그 당시 환율로 무려 1조가 넘는 금액입니다. 이 전설적인 헤지펀드 대가인 조지 소로스는 자선 단체에만 20조, 지금까지 총 320억 달러 이상 50조 가까이 기부하기도 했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알려드릴 매매 전략은 소로스의 퀸턴 펀드에서 사용하는 매매 전략, 퀸턴 매매 전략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전략은 비공개 전략이지만 여러분들을 위해 지표의 수식값을 제가 찾아왔습니다. 그럼 어떤 전략인지 궁금하실 테니 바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윤프로입니다. 오늘은 전설적인 헤지펀드 대가 조지 소로스의 퀸턴 펀드에서 유명한 매매 전략을 알려드릴 건데요. 초보자부터 너무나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현대화로 변형돼서 지표로 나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조지 소로스의 전략에 사용될 지표는 RSI 상대 강도 지수와 CCI 상품 채널 지수와 그리고 stochastic oscillator를 통합하여 시장 상황에 대한 포괄적인 관점을 제공하고 추세 필터링과 정확한 매수 매도 신호를 알려주는 지표입니다. 역추세 매매에도 유용하게 활용할 수 있고 초보자 분들부터 누구나 활용 가능한 지표입니다. 이 지표를 결합한 모습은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간단하게 지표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먼저 oscillator 상단에 보이는 회색 구름은 과매수 상태를 나타내고 아래 초록색 구름은 과매도 상태를 보여줍니다. 이 중간선은 트렌드 리본으로 두 개의 빠른 라인과 느린 라인이 있고 매수 신호와 매도 신호를 생성해줍니다. 빠른 선이 느린 선 위로 교차하면 파란색 점이 되고 반대로 빠른 선이 느린 선 아래로 교차하면 빨간색 점으로 표시되며 리본의 색상도 변화됩니다. 전반적인 추세를 나타내기 위해 녹색 리본은 강세 추세, 회색 리본은 하락 추세를 나타내줍니다. 본인의 매매 스타일에 맞춰 RSI, CCI 등 장기 관점, 단기 관점 기간을 모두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최적의 설정과 세팅 방법은 제가 뒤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위에 캔들의 색상과 리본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밝은 색은 강세 추세, 붉은색은 약세 추세를 나타내주는 지표고 친절하게 매수와 매도 타점을 동시에 잡아주기까지 합니다. 그리고 캔들이 리본 위에 있으면 강세 추세로 롱 또는 매수 포지션만 진입하는 걸 원칙으로 하고 캔들이 리본 아래에 있으면 약세 추세로 숏 또는 매도 포지션만 진입하는 걸 원칙으로 해줍니다. 그럼 이 지표들을 활용해 어떻게 매매에 적용하는지 실전 매매를 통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롱 포지션 조건부터 설명드리면 빠른 선이 느린 선을 교차하며 생기는 파란색 점을 확인해주는 동시에 녹색 리본으로 강세 추세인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캔들이 밝은 리본 위에 위치해 있고 buy 신호가 나오는 걸 확인해줬다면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럼 진입 한번 해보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저점으로 설정해주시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2대1 비율로 설정해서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목표가에 도달했으니 수익 실현 마감하겠습니다. 다른 포지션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빠른 선이 느린 선 위로 교차하며 생기는 파란색 점을 확인해주는 동시에 녹색 리본으로 강세 추세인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캔들이 밝은 리본 위에 위치해 있고 buy 신호가 나와줬다면 이 자리에서 롱 포지션 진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직전 저점 또는 리본 상단으로 설정해주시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2대1 비율로 설정해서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목표가에 도달하여 수익 실현 마감하겠습니다. 반대로 숏 포지션 조건 설명드리겠습니다. 빠른 선이 느린 선을 아래로 교차하며 생기는 빨간색 점을 확인해주는 동시에 회색 리본으로 약세 추세로 나오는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캔들이 붉은색 리본 아래에 위치해 있고 셀 신호가 나와주는 걸 확인해줬다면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 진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손절 라인은 전 고점으로 설정해주시고 익절가는 손절가 대비 2대1 비율로 설정해서 진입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도 수익 실현 마감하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른 포지션에서 한 번 더 설명드리겠습니다. 빠른 선이 느린 선을 아래로 교차하며 생기는 빨간색 점을 확인해주는 동시에 회색 리본으로 약세 추세인지 확인해줍니다. 그리고 캔들이 붉은색 리본 아래에 위치해 있고 buy 신호가 나와주는 걸 확인해줍니다. 모든 조건이 성립되었다면 이 자리에서 숏 포지션 진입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장대 음봉이 나왔을 때는 손절 라인을 봉 상단으로 설정해주시고 익절가는 그대로 손절가 대비 2대1 비율로 설정해서 진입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한번 보시겠습니다. 이번에도 목표가에 도달하여 수익 실현 마감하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조지 소로스의 퀸텀 매매 전략에 대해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저도 이 전략으로 총 10번의 매매를 했을 때 모두 수익 실현으로 정확도가 굉장히 좋은 걸 확인했습니다. 현재는 이 퀸텀 전략들을 아무나 사용을 못하게끔 모두 잠금으로 해놓은 걸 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저는 사용해봤던 지표이기 때문에 이렇게 소스 코드로도 갖고 있고 제 퍼스널 지표에도 추가해놨기 때문에 언제든 사용이 가능한 상태입니다. 이 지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두면 제 구독자분들도 사용 가능하실 겁니다. 하지만 아무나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잠금을 해놨는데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권한을 드려야지만 사용이 가능하실 겁니다. 이 권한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는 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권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권한을 받으셔서 이 지표를 내려받으시게 되면 아까 보여드린 이 소스코드 파일을 받으실 텐데요. 이 코드를 여기 보이는 파일 에디터에 복사해서 붙여놓고 저장만 눌러주시면 지표 탭에 퍼스널 지표로 이렇게 표시가 되실 겁니다. 그럼 여러분들도 이 지표를 바로 추가해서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지표의 권한을 어떻게 제가 드려야 되는지 아셔야겠죠. 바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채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 보고 계신 영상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란 또는 채널 상단에 제가 이렇게 카카오톡 링크를 걸어 둘 건데요. 클릭하시면 공식 카카오 채널로 연결이 됩니다. 양식에 맞춰 성함, 연락처, 그리고 영상 하단 소통방 번호라는 게 있는데 여기에 6번 또는 윤프로라고 입력해서 전송 눌러주시고 댓글에도 구독자라고 남겨주시면 구독자인지 확인 후에 무료로 지표를 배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트레이딩에 있어 초보자부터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수백 개의 지표들로 테스트 끝에 가장 정확도가 좋고 승률이 좋은 지표의 조합을 제가 이렇게 만들어 뒀습니다. 여러분들의 매매 스타일이 모두 다르시기 때문에 상담을 요청하시면 컨설팅을 통해 다른 매매 지표도 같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른 유튜버들과 다르게 절대로 금전 요구를 하지 않습니다. 채널을 더 성장시키기 위한 저의 노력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고 저는 다른 건 필요 없고 여러분들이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말 돈을 벌고자 트레이딩을 하신다면 기초부터 탄탄하게 잡으실 수 있도록 요청하시면 강의 자료도 같이 드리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공부하며 트레이딩을 하면서 모든 노하우를 담아뒀고 심화 단계 1주차부터 5주차 총 10주차 과정으로 정리해뒀으니 엄청나게 도움이 되실 겁니다. 저도 10년 동안 트레이딩을 하면서 수익금은 모두 꾸준히 현물을 모아두면서 계속해서 자산을 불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돈을 버는 하루가 되셨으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